마용성 중 하나인 성동구에서 평당 2,500만 원의 분양가면 대박인 겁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알친구입니다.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만한 혹은 들어보셨을 만한 청약 예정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마용성 중에 하나인 성동구에서 상반기 분양 예정인 행당 7구역 푸르지오 파크세븐입니다. 우선 정비사업명은 행당 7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입니다. 아파트명은 가칭 행당 푸르지오 파크세븐입니다. 일단 왕십리역과 한양대역 둘 다 직선거리로 700m, 500m 내외에 있습니다. 특히 왕십리가 4개의 호선을 가지고 있으니 인근 지역의 교통이 얼마나 편리하실지 상상이 되시나요? 다음은 행당 푸르지오 파크세븐의 개요입니다. 이곳은 대지면적 약 49,000제곱, 건축면적은 4,470제곱미터이고요. 연면적 약 13만 제곱인 지역입니다. 건폐율은 16%, 용적률은 2299%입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35층 7개 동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총 958세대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가 1.28대 정도 되네요. 시공은 대우건설이 시공을 맡겠습니다. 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총 세대수 958세대 중에서 조합원과 임대세대를 제외하면 일반 분양은 약 120세대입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에 대해 아쉬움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만큼 더욱 들어가면 대박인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2021년에 분양가 착공을 시작해 2024년에 준공 예정입니다. 다음은 푸르지오 파크세븐의 개요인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거죠. 2019년 8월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곧장 분양에 들어가는 시기가 코앞이라는 이야기와도 같습니다. 그 전에는 조합이 해체되고 무산되는 경우가 많은 걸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다면 대부분 분양이 금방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행당 7구역 가칭 행당 푸르지오 파크세븐의 조합원 평균 분양가는 전용면적 59제곱이 4억 8천만 원으로 평당 1,920만 원이었고 전용면적 84제곱은 6억 1천만 원으로 평당 1,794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예상가로는 평당 2,500만 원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용성 중 하나인 성동구에서 평당 2,500만 원의 분양가면 대박인 겁니다, 여러분. 네, 그럼 바로 밑에 있는 행당 6구역 서울숲 리버뷰 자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33평형 기준으로 17억 5천만 원의 실거래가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1개월 매물 호가로는 18억 1,250만 원까지 나온 걸 보실 수 있네요. 세대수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4년차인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비교해 보았습니다. 인근 서울숲 리버뷰 자이는 한강과 중랑천이 보이는 좋은 조망권을 가진 아파트죠. 역시나 왕십리역과 가깝다 할 수 있지만 이번에 소개드리는 푸르지오 파크세븐이 왕십리역과는 좀 더 가깝습니다. 행당 7구역과 함께 더욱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오른쪽으로 보시면 있는 서울숲 더샵 아파트입니다. 거리상으로는 왕십리역까지는 비슷하고 한양대역과는 조금 가까운 입지입니다. 하지만 요즘 선호도가 조금 떨어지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서울숲 인근 한강 조망권이 가능해 비교 사례로 넣어봤습니다. 전용 84가 14억 7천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최근 매물은 많이 올랐네요. 16억 5천만 원까지 보입니다. 이곳 행당 7구역의 장점은 말하자면 입이 아플 정도입니다. 인근 행당초등학교가 가깝게 인접해 있고요. 무학중, 무학여고 또한 거리가 매우 가깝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성동 구립도서관, 어린이공원 등도 도보 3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왕십리 인근이란 거 또한 엄청나게 큰 장점이죠. 2호선, 5호선, 분당선, 경의선까지 쿼드러플 호선이 있는 왕십리역과 도보 10분 내의 거리에 있으며 인근의 이마트와 엔터식스도 이용하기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주요 편의시설을 보시면 엄청나게 많죠. 역시 몰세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행당 7구역이 마냥 예상 분양가인 2,500만원보다도 조금 높게 나오더라도 대박인 로또 분양임은 부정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더블, 트리플도 아닌 쿼드러플 노선을 가진 왕십리역 인근이고 2호선 한양대역은 더욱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서울숲과 공원들까지 존재하는 숲세권, 한강도 멀지 않은 최상의 조건들을 갖춘 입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왕십리역은 향후 GTX-C 노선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지역입니다. 상권 또한 활발하게 살아있고 유동인구 또한 풍부, 서울 동북부 교통의 중심지인 왕십리역은 서울과 경기도권을 연결하는 대한민국에서도 손꼽는 주요 역사이기 때문에 꼭 올해 상반기에 기회를 잡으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정보를 전달하는 부알친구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